네, 한번 정리 좀 해보겠습니다. 음, 앞에 보세요. 이런 거야. 잠깐 앞에 볼래? 내가 A를, A를 뭐로 나눌 거냐면 B로 나눌 거야. 그럼 그때 그 결과가 몫이 Q가 되고 나머지가 R이 됐다라고 하자. 그러면 우리는 이걸 가지고 세로식을 써봐도 되고 아니면은 뭐 그냥 바로 검산식을 세워도 되는데, 우리가 세로식이 아직 조금 익숙한, 익숙하니까 A를 뭐로 나눴어? B로 나눴어. 그럼 몫은 Q가 되고 나머지는 뭐가 된다고? R이 된다고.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가 세울 수 있는 검산식은 어떻게 돼? A 얘 가운데 거 먼저 쓴다고 했었죠? A는 둘이 곱한 다음에 얘를 더한다 했잖아. 그래서 B 곱하기 Q 더하기 R이라고 쓴다고 했단 말이야. 봐봐. A, B, Q, R의 순서는 똑같아요. A, B, Q, R의 순서는 똑같은데 여기 나누기가 는으로 바뀌고 여기 는이 곱하기로 바뀌고 여기 점점점이 더하기로 바뀐다. 아무튼 이런 구성, 이런 구성을 좀 잘 봐야 돼. 그러니까 이게 왔다리 갔다리가 조금 되게 자유롭거든. 뭔 소리냐면은 이런 거야. 너희들이 이런 건 잘해. 음, 삼 곱하기 삼분의 일이 일이다 이런 건 잘해. 근데 우리가 일을 삼 곱하기 삼분의 일로 볼 줄도 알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우리 저번에 했던 것 중에서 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를 변형할 때, 변형할 때 얘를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그리고 a제곱 더하기 이렇게 쭉 썼던, 썼었단 말이야. 그럼 여기 곱하기 일이 있던 거를 곱하기 일이 있던 거를 그 일을 이분의 일 곱하기 이라고 바꿔주는 과정이 필요했었단 말이야. 맞니? 그러니까 수학에서 항상 그 방향이 한 방향으로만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게 아니야. 그치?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다. 그래서 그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게 우리가 생각이 잘 안 되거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것도 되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은 이런 식의 식이 있어. 이런 식의 식이 있을 때 우리가 얘를 이렇게 바꾸는 건 잘하거든. 이렇게 바꾸는 건 잘하거든. 왜냐면 내가 그걸 가르쳐줬으니까. 근데 우리는 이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것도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것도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런 구조의 식이 나오게 되면 이런 구조의 식이 나오게 되면 우리가 이렇게 나눗셈으로 읽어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이런 형태의 식이 나오게 되면은 걔는 아, 얘는 얘로 나눴을 때 몫이 Q고 나머지가 R이구나 라고 읽어낼 수 있어야 된다고. 단 어떤 조건이 필요하냐면 집중해. 어떤 조건이 필요하냐면은 나머지는 뭐보다 차수가 작아야 돼? 나누는 식보다 차수가 작을 때만 성립하는 그런 식이 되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납득이 됩니까? 네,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은 내가 지금 여기 나온 문장을 그냥 바로 이런 식의 형태로 식을 작성하려고 하는 거야. 누구를 나눴어? <clears throat> x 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오를 나눴어. 뭐로 나눴어? A로 나눴어. A로 나눴어. 그랬더니 몫이 뭐가 됐어? 이만큼이 됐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 됐어. 그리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이 됐어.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우리 뭐 한 거야? 지금 요 식을 그냥 그대로 작성한 거야. A를 요만큼을 뭐로 나눴을 때? B로 나눴을 때, A로 나눴을 때 몫이 이게 되고 몫은 뒤에다 쓰고 그 나머지는 뒤에다 더해준다. 이렇게 식을 세운 거야. 맞습니까? 근데 이게 장점이 뭐냐면은 우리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면은 여기 뒤에 있던 이 꼬랑지 있지? 얘 좀 왼쪽으로 보내줄 수 있다. 왼쪽으로 보내주게 되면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은 x 네제곱 빼기 삼 엑스 제곱 스륵 넘어가면은 뭐가 되지? 플러스 팔 엑스 되니? 플러스 팔 엑스 스륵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십오가 되나? 마이너스 십오는 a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이렇게 쓸 수 있어. 여기까지 괜찮아? 괜찮습니까? 근데 또 어떻게 쓸 수도 있냐면은 곱하기는 순서를 또 바꿔 쓸 수도 있다. 괜찮습니까? 바꿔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순서만 바꿔서 좀 써볼게. 어떻게? 이렇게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곱하기 a 이렇게 써볼게. 그리고 생각. 나는 이 식을 지금부터 읽을 수 있다고. 집중해. 뭐라고 읽을 수 있냐면 음, 너는 너는 이걸로 나눴을 때 몫이 a가 되고 그리고 뒤에 뭐가 생략돼 있냐면 더하기 영이 생략돼 있다고 생각하면 돼. 더하기 영이 생략돼 있다고 생각하면 돼. 이걸로 나눴을 때 몫이 a가 되고 나머지가 영입니다 라고 읽을 수 있어야 된다. 납득이 됩니까? 안 됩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식을 보면서 이 나눗셈을 떠올릴 수 있어야 된다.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이 식을 보면서 나눗셈을 떠올릴 수 있어야 된다고. 아, 너는 뭐로 나눴을 때? 이만큼으로 나눴을 때 몫이 a가 되고 나머지는 영이다. 그 나머지 지금 차수가 몇 차야 보니까 영 차, 상수란 말이야. 그리고 나누어지는, 아니, 나누는 수, 나누는 식의 차수가 몇 차야? 이 차야. 그 나머지로도 적절해. 다시 나머지가 영인 나눗셈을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하는 것도 알고 계시죠? 나누어 떨어진다는 것은 나머지가 영일 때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 아, x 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십오는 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뭐지? A를 구하고 싶어. 그럼 A는 뭐야? 얘를 이걸로 나누었을 때의 몫인 거지. 인정? 인정? No 인정? 인정이죠? 네. 그럼 우리가 할 일은 뭐야? 그럼 얘를 뭐로 나누면 돼? 이걸로 나누면 끝나는 부분이 되는 거야. 읽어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너희들이 다들 잘 풀었던데 얘를 이걸로 나누는 과정이 조금 필요한 겁니다. 맞습니까? 어.
하, 좋아요. 하겠습니다. 사실 여기 위에서 진행을 했어도 된다. 위에서 여기 둘이 자리 바꿔. 둘이 자리 바꾸고 한번 읽어볼래? 위에 걸. 위에 걸 가지고 한번 해볼까? 아, 이거 하지 말고. 일단 이것부터 처리하고 생각해보자. 음. 누구를 누구, 누구로 나눌 거라고? 얘를 이걸로 나눌 겁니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으로 누구를 나눌 거예요? 얘를 나눌 거예요. 그러면은 x 네제곱 삼차항 자리 비워두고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십오. 오케이. 음, x제곱부터 곱해줘야겠네. x제곱을 곱해주면은 x 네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빼주게 되면은 x 세제곱 빼기 육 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 더하기 x가 필요하네요. 그러면은 x 세제곱 빼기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빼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더하기 오 엑스 쓱 내려와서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오를 곱해줘야겠네요. 마이너스 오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아 뭐야, 플러스 오 엑스 되네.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십오 빼주면은 영이 되네요. 맞습니까? 아, 얘는, 아, 얘는 이걸로 나누면은 몫이 이게 되고 나머지가 영이 된다. 지금 우리가 읽은 거랑 똑같지. 맞습니까? 근데 거기서 A가 뭐였어? A가 뭐였어? 이 나눗셈의 몫이었잖아. 그러니까 A 충분히 구할 수 있다고. 쫑쫑쫑. A는 뭐라고 구하는 거야? 여기 나왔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오라고 구할 수 있겠다. 그럼 몇 번에 있죠? 삼 번에 있습니다. 잠깐만, 아직 넘기지 말고 할 얘기가 조금 더 있어요. 음. 선생님이 아까 전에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얘를 넘기지 않고 생각할 수도 있다고 했었어. 얘를 넘기지 않고 생각할 수도 있다고 했었어. 일단 지울게요. 어, 지우고 결과가 똑같은지 한번 봅시다. 얘를 넘기지 않고 둘만 자리 바꿔. 둘만 자리 바꿀게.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되냐면은 x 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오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곱하기 a 더하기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 이렇게 쓸 수도 있어. 그럼 요것도 우리가 읽을 수 있지. 뭐라고 읽을 수 있어? 요만큼은 뭐로 나눴을 때? 요만큼으로 나눴을 때 몫이 a가 되고 나머지가 이겁니다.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맞는 말이네요. 왜 맞는 말이죠? 지금 나누는 식이 몇 차야? 나머지가 몇 차야? 성립하잖아. 맞지? 나누는 식이 이 차인데 나머지 일 차인 거 성립하잖아. 그럼 이 상태에서 그냥 나눗셈을 처리했어도 답은 나왔다는 얘기야. 한번 체크해보자. 그러면 얘를 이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이 나오는지 체크해보면 되는 거야. 해볼게. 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스르 누구로 나눌 거야? 얘를 나눌 거야. 그러면 x 네제곱 삼 차항 비워두시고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오야.
x제곱이 여전히 필요합니다. 그러면은 x 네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이 돼요. 빼주게 되면은 어, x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그리고 이거 그대로 내려와서 플러스 x가 돼요. 몇이 필요하냐면 또 x가 필요합니다. x 곱해주게 되면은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그리고 어, 플러스 삼 엑스가 돼요. 빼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오 그대, 마이너스 오 그대로 내려와서 여기다 써주면 돼요. 마이너스 오 곱해주면은 어 위에 거 똑같은 거 보입니까? 너희들 답이랑 아까 아까 다 봐봐, 위에 써놨을 거 아니야. 답이랑 똑같니? 똑같은 상태에서 어떻게 돼? 마이너스 오 곱하면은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그리고 스륵스륵 플러스 오 엑스 그리고 뭐야? 어, 마이너스 십오입니다. 둘이 빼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 나머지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 나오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여전히 똑같이 a 값은 뭐가 되는 거야? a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오라고 읽어낼 수 있는 거야. 여기까지 괜춘?
네.
납득이 됐습니까? 네. 또 하나 더, 하나 더 설명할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음, 칠판을 지우고 얘기를 조금 더 할게요. 정리 잘 하셔야 될 거예요. 나눗셈에 대한 등식이 뭐지? 우리 검산식이라고 부르는 걸 얘기하지. 나눗셈에 대한 등식은 항등식이다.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나눗셈에 대한 등식은 뭐라고? 항등식이라고. 어? 너희들 등식에 대한 설명 되게 열심히 많이 들었을 거야. 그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등식은 뭐 아니면 뭐라고 배웠어?
방정식, 방정식.
음, 방정, 방정식 아니면 항등식이라고 배웠단 말이야. 아니? 그러면은 어, 항등식이라는 건 어떤 등식이라는 거야?
항상 참이 되는 등식.
어, 항상 참이 되는 등식이라는 거야. 그러면은 걔가 항등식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근거는 어떻게 되니? <laughs> 자꾸 뭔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꼬리물기로 물어보는데 결국은 내가 몰라. 그지? 어? 항등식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근거는 뭐야? 항등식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근거는 뭐야? 어떤 식이 딱 나왔어. 등, 등호를 포함한 식이 나왔단 말이야. 근데 걔가 항등식인지 항등식이 아닌지 어떻게 판단해? 어떻게 판단하지, 세희야? 어떤 등식이 나왔어. 그럼 우리는 걔를 항등식이라고 해야 돼? 방정식이라고 해야 돼? 항등식인지 판, 방정식인지 어떻게 판단해? 어떨 땐 방정식이고 어떨 땐 항등식이야?
저 아무라고 하는데.
얘는 항등식이야, 방정식이야?
방정식.
얘는 방정식이야.
얘는 항등식이야, 방정식이야?
항등식.
얘 왜, 왜, 얘는 왜 항등식이야?
곱해서 풀면 우변처럼 좌변을 곱해 좌변에 있는 거를 풀면 우변처럼.
그치? 그러니까 항등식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근거는 뭐냐면은 좌변의 식과 우변의 식이 똑같으면 항등식이고, 그리고 방정식이 되는 거는 이런 식으로 뭔가 다른데 x값에 따라서 x에다가 뭔가 집어넣는 거에 따라서 참이 될 때도 있고 거짓이 될 때는 방정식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맞습니까?
네.
좋죠. 항등식이 된다는 건 얘기, 항등식이 된다는 얘기 무슨 얘기냐면은 등호를 기준으로 좌변과 우변이 어떻게 돼야 된다고? 똑같아야 된다고. 아니 너희들 생각해봐. 검산이라는 것 자체가 왼쪽에 있는 거랑 오른쪽에 있는 게 어떻게 됐을 때 성립하는 거야?
같을 때.
같을 때 성립하는 거잖아.
네.
그럼 이 검산식이라는 것은 왼쪽 식하고 오른쪽 식이 어떻게 돼야 된다는 거야? 완벽하게? 동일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나눗셈에 대한 등식 자체가 항등식이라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납득이 됩니까? 안 됩니까? 그러면 우리는 이 등식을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이 등식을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나눗셈에 대한 등식이니까 항등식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괜찮아요? 이, 이 등식 납득이 돼요?
네.
안 돼요? 얘는 나눗셈의 등식이 대한 등식이니까 항등식이야. 그러면은 왼쪽 식하고 오른쪽 식이 어때야 돼?
같아야 돼요.
같아야 돼요. 그러면은 A가 뭐가 돼야 될까? 하고 고민해 볼 수 있다고. 할게요, 지금부터. 그래서 우리는 이 식을 뭐라고 할 거라고? 항등식이라고 할 거라고. 항등식이라고 할 거라고. 그러면은 등호를 기준으로 지금 왼쪽이 왼쪽이 몇 차식이야 보니까?
사 차식.
사 차식이지. 사 차식이야. 그러면 오른쪽도 몇 차식이 돼야 되는 거야?
사 차식.
오른쪽도 사 차식이 돼야 돼. 사 차식이 돼야 돼. 근데 그 형태가 어떻게 돼 있냐면은 A를 내가 그냥 괄호라고 쓸게. 여기 A야. A가 있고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 있어. 그리고 더하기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이란 말이야. 아니? 그러면은 지금 여기 연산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 통째로가 사 차식이 되는데 사 차식이 되는데 그러면은 요만큼의 결과가 몇이 돼, 몇 차식이 되어야 할까에 대한 얘기야. 덧셈이야. 덧셈으로 연결되어 있고 여기는 몇 차식이 더해져 있어? 일 차식이 더해져 있어.
일 차식.
그럼 여기 앞에 있는 이, 이 식이 몇 차식이 돼야 돼?
사 차식.
사 차식이 되어야만 해. 맞습니까? 근데 지금 곱해지는 식 중에 하나가 여기가 몇 차식이야? 이 차식이란 말이야. 아니? 그러면 이 차식이랑 몇 차식이 곱해져야 사 차식이 되냐는 거야.
이 차식.
그치? 그래서 A는 몇 차식이 돼야 돼? 이 차식이 돼야 돼.
왜? 잘, 잘 이해 안 돼 혹시?
아니요.
잘 이해됩니까? 이 차식이 되어야 돼. 맞습니까? 그리고 나서 뭐 하는 거냐면은 왼쪽에 있는 이 식이랑 열심히 비교하는 거야. 얘를 열심히 전개했을 때 쟤가 되려면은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 하는 부분을 고민하는 거라고. 지금 보면 왼쪽에 있는 식이 x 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오야. 여기 정보 몇 개 있게? 다섯 개 있어. x 네제곱의 계수는
일
일, x 세제곱의 계수는
마이너스 삼. 네?
영.
영이요.
영, x제곱의 계수는 마이너스 삼, x의 계수는 일, 상수는 마이너스 오라는 다섯 개의 정보가 있어.
마이너스 삼. 일. 마이너스 오.
그 다섯 개의 정보를 활용하면은 a가 뭐가 될지를 우리가 정할 수 있다는 얘기야. 아니, 봐봐. 이 차식이라고 하면은 아무리 길어봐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일 뿐이야. 맞니? 미지수 몇 개야? 세 개야, 세 개. x 제외하고. 왜냐면 이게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x 값은 안 궁금해. a랑 b랑 c만 궁금해. 오케이? 근데 봐봐. 생각을 해봐. 요거 전개했을 때 a가 뭐가 돼야지만 x 네제곱이 될까?
A가 일.
a가 일일 수밖에 없음을 너희들이 인정을 해야 돼. 납득이 돼야 돼, 그게. a가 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여기 x제곱이 와야지만 이렇게 전개했을 때 x 네제곱 되고 그거 말고 x 네제곱을 만들 수 있는 항이 존재하지 않아요. 맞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 와야 되는 건 일단 x 네제곱으로 시작을 해야 돼. 뭔 소리 하는 거지?
제곱.
x제곱으로 시작을 해야 돼. 맞습니까? 괜찮아요?
네.
그 다음에 상수항도 여기 마이너스 오가 돼야 되거든? 여기 지금 더하기 십이 있어. 더하기 십이 있어. 그럼 둘이 분배해서 계산한 결과가 마이너스 오가 되려면은 여기 더하기 십이 있으니까 분배해서 계산한 결과가 분배해서 이 더하기 십이랑 계산한 결과가 마이너스 오가 되려면은 분배해서 몇이 돼야 돼? 마이너스 십오가 돼야 돼. 맞지? 그럼 여기 상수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오가 돼야 돼. 요것밖에 안 된다고. 납득이 됩니까?
네.
돼요? 안 돼요?
네.
돼요? 그럼 뭐만 결정하면 돼? 여기 가운데 것만 결정하면 돼. 플러스 비엑스 요것만 결정하면 돼. 응? 잠깐만. 내가 x제곱의 계수를 결정할 때 뭘 이용했는지 잘 봐야 돼. x제곱의 계수 이용할 때 뭐 이용했어? x 네제곱의 계수 이용했어. 맞습니까? 그러면은 지금부터 x 네제곱의 계수는 그만 이용해야 돼. 오케이? 뭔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다음! 지금 여기 마이너스 오 정할 때 여기서 어떤 정보 이용했어? 상수항이 마이너스 오라는 거 이용했어. 그래서 얘는 이제 그만 이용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내가 문제를 풀어나갈 때, 문제를 풀어나갈 때 내가 사용한 조건하고 사용하지 않은 조건을 체크하는 거거든. 지금 문제를 풀 때 내가 내, 나의 목적이 뭐냐면은 A를 구하는 게 목적이었어. 맞아요? A를 구한다는 것은 요 이 차식을 구하는 게 나의 목적이 되는 거야. 뭐랑 뭐랑 뭐만 하면 돼? A랑 B랑 C만 알면 되는 거야. 맞니? 그 중에서 요 small a를 구할 때 내가 써먹은 정보는 요걸 써먹었어. 그럼 이제부터 이거 그만 써야 돼. 이제 그래야 다 왜냐 어, B랑 C를 구해야 되는데 B랑 C를 구할 때도 요걸 가지고 구하려고 하면은 뭔가 꼬이는 경우가 되게 많이 생겨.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마찬가지 방식으로 지금 C를 구할 때 뭘 써먹었어? 얘를 써먹었잖아. 얘도 이제 그만 써먹어야 돼. 맞습니까? 그러면 이제 B를 구하기만 하면 돼. 그럼 B 구할 때 써먹을 수 있는 거는 몇 개의 정보가 남아있어? 남은 세 개의 정보가 있는 거야. 세제곱의 계수나 아니면 제곱의 계수나 아니면 일 차항의 계수. 그걸 이용해서 뭐 할 수 있다? B를 구할 수 있다. 그 중에서 나는 세제곱의 계수를 이용할 예정이야. 왜냐면 왜냐면 여기 뒤에 있는 거랑 신경 안 써도 되니까. 세제곱의 계수는 뒤에 있는 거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 안 받아? 안 받지. 뒤에 여기 있는 거 아무리 더해줘봤자 세제곱의 계수가 바뀌냐 안 바뀌냐?
안 바뀌어요.
안 바뀌는 거 느껴집니까? 여기 봐봐. 여기 있는 거 얘를 더해줘봤자 세제곱의 계수가 안 바뀐단 말이야. 맞습니까? 그래서 세제곱의 계수, 세제곱의 계수가 몇이야?
영?
영. x 세제곱의 계수가 영인 것을 이용해서 b를 구하는 게 나의 목적. 오케이? 그러면은 세제곱의 계수를 구합시다. x 세제곱의 계수, x제곱이랑 누굴 곱하면 돼? 삼이랑 곱하면 돼. 삼 엑스 제곱. 그 다음에 bx랑은 누굴 곱하면 돼? x제곱을 곱하면 돼. 뭔 소리 하는 거야? 얘랑 곱했을 때 되는 건 삼 아니잖아. x제곱이랑 누굴 곱해야 돼? 마이너스 x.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x 세제곱. 그 다음 bx랑 누구 곱해야 돼? x제곱 플러스 bx 세제곱. 마이너스 오랑 곱했을 때 세제곱 되는 거 있어 없어? 없어요. 근데 이게 뭐가 돼야 돼? 영 x 세제곱이 돼야 돼. 그러니까 b는 뭐가 돼야 돼? 일이 돼야 돼. 맞아요? 그러니까 large a는 몇이 되는 거야? x제곱 b가 일이니까 플러스 x 마이너스 오가 돼야 돼. 나는 이 풀이가 제일 중요한 풀이 같아. 이 풀이가 제일 중요한 풀이. 가장 중요한 해법을 지금 여러분, 여러분들께 설명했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합니다. 천천히 이해해 보시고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칠판 보면서 다시 한 번 더 선생님이 어떻게 설명하셨는지 잘 정리해서 머릿속에 어, 정돈하도록 합니다. 네, 정말 중요한 설명했습니다.